안녕하십니까. 강원도 강릉에서 온 시낭송가 최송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복식 호흡에 대해서 좀 가슴 아픈 사연들이 좀 많이 있어요. 오랜 기간 혼자 공부를 하다 보니까 복식이 무엇인지 옆에 사람들인데 물어봤어요. 그냥 하면 돼. 그래서 지리산 시낭송 대회 갔습니다. 같이 타고. 제목 한 번만 불러줘. 도망갔어요. 논둑길 따라 저 산속에 숨어서 제가 불러달라 할까봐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장려상을 타왔습니다. 제가 이 복식 호흡을 찾기 위해서 저는 바다를 끼고 있는 강릉에 살고 있어요. 경포 바닷가에. 그래서 바다에 파도가 치고 바람이 불 때 내 목소리를 질러봤을 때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를 참 궁금해하고 그 소리를 듣고 집에 와서 선풍기를 틀어놓고 또 제 목소리를 확인해 봤습니다. 저 처음부터 목소리가 이렇게 크고 우렁차지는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개미 소리 같았어요. 상상이 안 가는 목소리였습니다. 근데 이 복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를 바꿔놨어요. 저 예전에는 어떤 사람도 마주보고 말을 하지 못했어요. 너무 부끄러워서. 근데 복식을 하고 나니까 제가 이렇게 당당해질 수 있었다는 거, 그 울림이 있는 소리라는 건 저는 늘 어떻게 강의할 때 이런 얘기를 가끔 합니다. 순대를 한 3cm 정도로 잘라서 우리가 쪄놨을 때, 삶아놨을 때 게를 들어서 움직여 봤을 때 이 탱탱함이 시낭송에 울림을 줄 수 있는 아주 깊은 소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들숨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코로 들어 마시고 입으로 뱉어라, 뭐 멈춰라, 이 소리가 무슨 얘기인지 저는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실제로 좀 알았으면, 저는 강릉에 그 당시에 옆에 있는 시인도 한 명도 없었고 시낭송가도 없었어요. 만약에 그 시낭송가가 있으면 그 집 앞에서 텐트 치고 잤을지도 모릅니다. 뭔가 좀 알고 싶어서. 그 당시에 인터넷을 모르고 제가 너무 무지하게 살다 보니까 그런 걸 모르다가 어느 날 파도 치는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이제 시낭송 복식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배에 힘을 주고 하는 거, 우리 풍선을 불었다가 쥐지 않으면 바람이 쑥 빠져나가듯이 아랫배에 힘을 주지 않으면 이 바람이 빠져나가서 내가 쓸 수 없다는 것. 이런 게 복식이었구나. 배에 힘을 줄 수 있다는 것. 그래 들으면서 제가 이제, 겨울바람은 가성이구나. 여름바람은 복식이구나. 뭐 새소리를 들어도 이런 느낌을 많이 들어요. 물소리를 들을 때도 돌이 많이 있는 냇가의 물소리는 또랑또랑 소리가 나서 약간 가성 같고, 폭이 넓은 물을 내려가는 어떤 봇물 같은 데서 내려가는 소리는 아, 이게 복식인가 보다. 이렇게 스스로 이제 자연과 함께 느끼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낭송을 하게 됐어요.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너 실제 목소리하고 시낭송 할 때하고 너무 달라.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 이렇게 말할 때 제가 스스로 자신에게 너 이제 복식할 줄 아는가 보다. 그러고 나서 제가 설음과 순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시낭송을 하면서 알게 됐어요. 설음은 혀로 인해서, 혀로 바람의 떨림을 인해서 날 수 있는 소리. 혀가 얼마나 얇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 가서 붙어줬을 때 정확한 발음을 낼 수 있는가. 또 순음, 입술로 내는 소리가 얼마나 야무지게 바람이 새지 않아서 이 사람 목소리가 또랑또랑하게 봉지 안에 탁탁 넣은 것처럼 나올 수 있을까. 이걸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설음을 연습할 때 우리가 음계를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혀 떨림으로 인해서 이렇게 한번 하다가 또 제가 체육대회를 갔을 때 넓이 뛰기를 하든가 아니면 높이 뛰기 할 때 꼭 도움닫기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또 생각났어요. 피아노 건반이 생각났습니다. 아, 딛고 올라가 보면 어떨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니까 대회 갔을 때 도움닫기가 우리 클라이막스 친다 그러잖아요. 이게 저절로 되는 거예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근데 제가 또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우리 애할머니가 식사를 하실 때 자꾸 뭔가 흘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는 제가 어렸을 때 턱에 구멍이 뚫려서인지 너 왜 자꾸 흘리냐 그러는데 할머니 지금 그러시네요. 그러더니 나이가 들어봐라. 입술에 힘이 없어서 그렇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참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순음을 또 한번 발성을 연습을 했어요. 저는 경포 호수와 바다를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호수변에 가면 이제 순음은 입술이 좀 촉촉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호수 같은 연습. 또 어떨 때는 파도 치는 바다를 한번 하면 어떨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기에는 좀 아주 불편하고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함으로써 제가 복식을 하고 발음, 발성을 연습을 해요. 저는 이제 강원도에서 주 강의를 이제 해요. 삼척에서 하고 가톨릭 관동대학교 올해 12년째 하고 서울 반포 방배동에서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서 우리 같이 공부하는 선생님들께는 수업하기 전에 항상 트레이닝으로 이런 연습을 합니다. 이제 설음 순음 연습을 기본으로 하고, 제가 또 말 중에 말이 안 되는 말들을 좀 많이 만들었어요. 누군가가 듣고 이걸 또 왜 이상한 글을 써놓고 왜 하려 할까? 이런 이상한 말들을 적어서 언젠가 시낭송대회에서 요즘에 이제 내년부터는 그런 걸 많이 한다 그랬어요. 우리가 암송을 하는 것도 있지만 보고 낭독을 할 때 얼마나 자연스럽게, 우리가 그냥 일반 책을 어머니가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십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뭐 이렇게 아버지가 띄울 줄 아는 거, 주어 목적어 뭐 접속사 부사 뒤에 띄어낸다는 건 누구나 다 알지만 갑자기 내주면 그게 잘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문장을 좀 이상한 문장들을 만들어서 수강생들께 외우지는 마세요. 그냥 할 때마다 보고 낭독을 잘 합시다. 나중에는 우리가 시낭송대회 가면 한편은 암송을 하되 한편은 즉석에서 시를 주면 낭독을 할 수 있게끔 이게 연습을 좀 하자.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연습을 좀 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좀 제가 선생님들 보시기에 제가 교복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저는 교복이 있습니다. 빨간 드레스. 예, 빨간 드레스가 있어요. 왜 저는 이제 심사를 가끔 가보면 너무 대회 나오시는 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짧은 치마라든가 쫙 붙는 바지, 또 제가 오늘 이거 신으면 안 되는데 날씨가 추워서 신고 왔는데 이런 장화들 신고 무대에 나오는 모습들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무대에 올라올 때는 무대 의상을 좀 잘 챙겨 입었으면 좋겠다는 거. 바라볼 때도 달라요. 점수 주고 싶을 때도 무대 의상의 점수를 저는 드립니다. 무조건 15점 이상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무대에 올라올 때는 좀 남과 다르고 일반인과 좀 다르다는 표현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얼마나 지적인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쫄바지 입고 어디 나이트클럽 가서 놀던 모습으로 그 무대에 올라온다는 건 좀 저는 이해가 잘 안 가요. 그래서 제가 같이 공부하는 선생님들께는 다 드레스 아니면 한복을 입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리가 좀 벌어졌더라도 보기 싫지 않고 어떤 모습을 해도 좀 이렇게 감춰줄 수 있는 걸 좀 해라. 이렇게 해서 저도 이제 무대에서 좀 많이 화려한 옷을 많이 입는다는 얘기를 듣긴 하지만 밉게는 봐주지 마세요. 제가 좀 잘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laughs> 예, 시낭송 보급을 위해서 좀 이렇게 좀 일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